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자, 우리 교회는 청년이 많아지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우리 교회 안에 청년들이 연애하는 걸 잘 도와줘야 돼요. 어, 그럼 연애하는 걸 어떻게 도와줘야 되냐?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청년들은 도와준답시고 잘 되고 있어? 뭐 이렇게 물어보면 안 돼요. 어색하니까 들켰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유롭게 연애를 못해요. 제가 수년간 교회 다니면서 어른들이 즐거이 도와주려고 하다가 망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누가 사귀는 것 같아도 모른 채 아, 진짜 아무 말도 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연애하거든 타 교회에서 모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로 가는 일은 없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바람이지 뭐 법은 아니에요. 그렇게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청년들이 많은 교회, 근데 실제로 청년들이 많아야 되, 많아져야도 되겠지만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서는 청년들인 줄 믿습니다. 아, 네, 청년들인 줄 믿습니다. 아, 예, 어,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청년, 박청년 이렇게 한번 예, 인사하겠습니다. 아, 예, 네, 임청년도 계시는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편 백십 편을 읽었는데요. 이 시편 백십 편에서 삼 절이 일반적으로는 제일 유명합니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그런데 사실은 이 시편 백십 편은 신약 성경에서 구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성경이 시편 백십 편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인용된 게 아니라 일 절, 이 절이 많이 인용됐습니다. 보시면 아, 이게 같은 성경 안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터인데, 우리 시편 백십 편 일 절, 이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아멘. 어, 이 일 절 시편 백십 편 일 절 이 절이 신약 성경에서 여러 번 반복됩니다.
사도 베드로의 오순절날 설교에 이 내용이 인용되어서 기독교가 시작됐다고 할 수 있어요. 이 내용은 굉장히 이해하기, 읽으면 단어 하나하나는 굉장히 쉬운데요. 이 말씀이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편 오십삼 편에 고난받는 종 이야기 있죠. 그가 양같이 침묵하면서 그 걸음을 걸어가시는 어린 양, 고난 가운데 걷는 어린 양과 함께 시편 백십 편에 나오는 이분이 누군지 유대인들은 해석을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오고 나서야 아, 여기서 이야기하시는 분이 왕이면서 제사장이신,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유대에서 왕은 왕이고 유다 지파에서 나와야 되고요. 제사장은 레위 지파에서 나와야 됩니다. 근데 왕이면서 제사장이면서 또한 선지자, 이 각 직분을 우리는 그리스도라고 부르거든요. 왕도 그리스도, 그러니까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또 선지자도 메시아, 그리스도, 그리고 제사장도 그리스도예요. 근데 이 모든 직분을 한 몸에 가지고 계신 분이 이, 없는 거예요. 유다 역사 가운데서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야 그 모든 직분을 완성하면서 왕이면서 제사장인 분이 아, 예수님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고 믿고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어, 예수님이 이 시편 백십 편에 이야기하는 그 존재가 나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다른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하지만 나중에 베드로의 설교가 너희가 시편 백십 편을 이루고 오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라고 설교하자 그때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루에 삼천 명씩 오천 명씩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했는데요. 바로 이 본문이 이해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 절, 이 절이 해석되어야 삼 절에 주의 청년들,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그 청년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주에게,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자, 보세요. 여호와께서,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시는 지금 다윗 왕의 시입니다. 다윗 왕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돼요. 다윗 왕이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죠. 근데 지금 그 나라에서 주라고 부를 사람은 가장 높은 사람이 자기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후손, 지금, 지금 내 후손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데 그분을 두고 다윗, 다윗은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어, 여러분 자녀들이나 나이 어린 사람을 보고 주인님 이렇게 이야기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옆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보다 나이 작은 어린 사람, 어, 주님 이렇게 부르기가 나이만 조금 어려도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자녀가 옆에 아들, 딸이 있다, 주님 이렇게 부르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어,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주님에게 여호와께서 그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고 지금 다윗이 그걸 듣고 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한 존재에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자, 내가 내 원, 너의 원수들로 너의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라는 말은, 여러분 발판이 뭔지 아세요? 발판? 요즘에는 발판 뭐 케이티엑스 타고 혹시 고속버스 타면 <laughs> 발판이 있는데 짧은 분들은 안 닿습니다. 아, 참고로. 네. 아, 제가 조금 고급 처음 탔을 때 발이 아, 가스로 닿았을 때 약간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저는 이코노미석이 좋아요. 그래서 이코노미 딱 맞습니다. 그런데 발판은 뭐냐 하면 어, 왕들이 앉을 때 풋스툴이라고 해서, 스툴이라는 건 의자 중에서 등받이 없이 그냥 동그랗게 드럼 칠 때 앉아있는 그런 의자 있잖아요. 스툴이라고 그래요. 근데 발을 올리는 겁니다. 근데 발밭, 발 밑에 깔아 뭉개지는 거죠. 그러니까 발판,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라는 건 완전히 부수어서 승리할 때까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 시편 백십 편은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죄가 들어오고 나서 하나님께서 뱀에게 이야기해주는 삼 장 십오 절이 원시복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성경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복음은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거 있죠. 똑같은 장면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 우리가 넘어지고 지금 우리가 죄라고 하면 거짓말하고 훔치고 죽이고 이런 모든 것들이 죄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뭐라고요? 죄의 열매와 증상이에요. 근데 죄는 있지만 증상이 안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죄의 증상이 아직 안 나타났다고 내가 착하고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성경은 우리 모두를 넘어지게 하고 아직 많이 발현되지 않아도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태어나는데요. 우리의 원수, 뱀이 머리가 밟혀서 예수님의 발바닥 밑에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 존재에게 이야기하냐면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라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는다는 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교회 오니까 담임 목사 옆에 잘 안 앉으시더라고요. 꼭, 꼭 최대한 멀리 가서 <laughs> 앉으시려는 경향이 있는데 그건 이제 우리 좀 유교 문화권이나 이, 이런 사회에서는 이해가 가죠. 근데 요즘 대선 정국을 보세요. 어떻게든 대통령 될 만한 사람 옆에 서서 뭐 하나 찍으려고 사진 하나 찍어서 나중에 어떻게든 현수막이나 이렇게 만들어서 홍보하려고 그 사람 옆에, 그것도 오른편에 선다는 건 거의 가장 잘 나가는 사람이요 동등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존재가 사람 같은데 하나님과 동등함을 입는 하나님 오른편에 앉는 존재다? 이건 세상에서 상상할 수가 없는 거죠. 인간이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모든 것을 이기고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으셔서 하나님이 다스려야 되는 걸 그분이 다스린다라는 것이 지금 백십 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자, 이 절을 보세요. 이 절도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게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자, 보세요. 그런데 어떻게 주님이 다스리냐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주님 오른편에 앉으신 그분, 다윗이 주님이라고 부르는 그분이 다스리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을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지금 시온은 어디, 어딘지 아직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다윗 왕 때 아직 왕궁이 섰는지 그리고 모를 상황인데요. 다윗이 예루살렘에 왕궁을 세우잖아요. 그리고 성전도 예루살렘에 세우죠. 그곳 왕과 그러니까 제사장이 있는 그곳을 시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모든 세상을 주님께서 다스리지만 그 통치가 시작되는 것을 시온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주의 권능의 규를 내 보내시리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규라는 건 우리 최근에 에스, 에스더서를 우리가 보면서 왕들, 왕이 어, 죽음을 면하도록 내미는 홀이 있잖아요. 그 지팡이가 생긴 거. 우리나라 그 조선시대 왕들은 그 홀을 들고 있지 않은데요. 유럽의 많은 왕들은 이 지팡이 같은 걸 들고 있습니다. 통치를 상징하는 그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 주님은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시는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의 후손으로는 오지만 그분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시다라는 것을 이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편 백십 편은 유대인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사람 중에는 이런 존재가 없으니까 말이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부분을 해석해 줄 때까지 이, 이 성경은 해석되지 못한 굉장히 글로는 쉬운데 의미를 이야기하니까 그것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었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바리새인들에게 질문합니다. 이렇게요. 오늘 이 본문을 묻는 거예요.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보세요. 누가 누, 누구께 이르되? 주께서 내 주께. 시편 백십 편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내 주께라고 되어 있잖아요. 두 분 다 주님이라는 거죠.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라고 질문하면서 그게 누구냐? 아무도 질문을 대답을 못하는 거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다윗의 자손으로 오는 분 중에 주님이 온다라는 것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근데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암묵적으로 나다 나. 내가 그 존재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승리하시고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고 나서 아, 진짜 예수님이 시편 백십 편에 말씀 되신 그 그리스도가 예수님이구나라는 것을 믿게 됐죠. 그 이후로 신약 성경에는 가장 중요한 대목에서 이 시편 백십 편이 반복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제일 첫 번째 오순절 교회 첫 설교. 그러니까 신약 교회가 탄생하면서 첫 번째 설교 본문이 시편 백십 편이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사 절에 다윗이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친히 말하여 이르되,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백십 편, 백십 편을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라고 말했잖아. 근데 그분이, 그분이 예수님인데 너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라는 걸 설명하자 그 사람들 중에 설교가 성령의 감동으로 이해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죽였다고? 우리가 가장 큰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삼십칠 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따라합시다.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자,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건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은 그분 너희가 죽였는데 그분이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거야. 너희 다 용서된 거야. 그런 그분을 지금 왕으로 받아들여서 그분이 지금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데 너만, 유독 너만 그 다스림 바깥에 있는 너, 너 회개하고 주님의 다스림 안으로 즐겁게 들어와야 된다라는 설교를 베드로가 했어요. 그리고 로마서 팔 장에도 그리고 에베소서에도 이 내용은 반복됩니다. 더 많이 이야기하고 싶지만 더 많은 설명을 하지 않고 두 군데 설명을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 두려울 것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것도 주님과 우리의 사이를 끊어놓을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본문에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따라합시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 표현은 시편 백십 편의 성경에서 처음 나왔어요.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뭘 가장 믿어야 되냐면, 와, 원수들을 다 이기고 내가 지금 넘어지는 거, 내가 죄 짓는 거, 내가 거짓말하는 거, 내가 유혹에 빠지는 것, 우리 모든 죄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분이 그분이구나. 그분의 다스림, 그분은 지금 승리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믿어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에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안치, 앉히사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이런 표현들이 신약 성경에 반복되는데 요약해서 다시 이야기한다면 시편 백십 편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시편 백십 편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원시복음의 반복이요 다른 다시 다른 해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오늘 그러한 맥락에서 삼 절을 읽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굉장히 전제였고 결론은 짧게 우리가 요약될 수 있습니다. 삼 절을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자, 이 말이 뭐냐면 어, 예수님 왕인처럼 안 보였어요. 이 땅에 있을 때도 누추했고 어, 흠모할 것이 없이 멋있어 우리 청년들처럼 멋지지도 않고 어, 그렇게 외모로서 그렇게 뛰어나지 않으신 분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가장 높이 계신 현재의 왕이라는 것을 정말 믿냐는 거죠. 근데 그분 앞에 삼 절에 하나님께서 뭘 주신다고 이야기하냐면 삼 절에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들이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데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다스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셨는데 그분에게 수많은 군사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군사들이 갑옷을 입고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뭘 입고 있습니까? 따라합시다. 거룩한 옷을 입고. 여러분, 전쟁에 나가요. 다스리라는, 왕이 다스린다는 것은 세상의 왕이 어떻게 다스립니까? 우리는 핵이 없잖아요. 핵으로 다스리고요. 항공모함이 있어서 항공모함으로 다스리고, 여러분 미사일을 만들어서 미사일로 다스리고, 우리나라에서 제 고향 가까운 사천에서 이제 최근에 엄청나게 잘 나가는 사 점 오 점 이 전투기를 어, 케이에프 이십일을 이제 개발해서 날렸다고 엄청나게 자랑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인도네시아로 이것을 이제 수출한다고, 우리도 군사 강대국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스리, 세상의 다스림은 군사력과 돈으로 다스리는 거고 그걸로 싸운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신데 어떻게 세상을 다스리냐면 직접 모든 것을 통치하는 것 같지만 즐겁게 헌신하는데 나오는 이 군인들이 누구냐면 거룩한 옷을 입고 싸우는 사람들이 통하, 사람들을 통하여서 다스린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 나라의 전쟁은 여러분 총칼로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죠. 어떤 옷을 입고 싸운다고요? 거룩한 옷이요. 그래서 우리는 청년들에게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뭘 입어야 되냐면 새벽 이슬 같다라는 표현도 거룩한 옷과 같은 표현인 것입니다. 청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뭘 무장하려고 하냐면 여러분 돈, 어떻게든지 요즘 젊은 청년들은 이 주식 투자를 하든 대학을 잘 가서 어떻게든 돈 잘 버는 그런 직장을 가지려고 하고 돈으로 뭔가를 해내려고 해요. 근데 주님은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승리는 돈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세상이 이야기하는 외모로 되는 게 아니고 주님 앞에 승리하는 비결은 거룩한 옷을 입은 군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다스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주님의 군사가 되고 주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데 쓰임받는 주의 청년들은 무엇으로 무장해야 될 것이냐라는 것을 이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어떻게 거룩한 옷을 입고 승리할 것인가의 그러한 질문 앞에 우리 자신을 물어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닐라 한인연합교회 청년들 가운데서 많은 귀한 인재들이 나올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많은 인재들이 나오기를 소원하는데 어떤 영역에 가든지 상관없어요. 저는 기도하는데 우리 청소년부 안에, 우리 청년부에서 자라나서 정치계도 좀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기호 일 번이 되든 이 번이 되든 우리 청년부 안에서 좀 나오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가 나중에 이제 inauguration, 이제 선사하거나 이럴 때 인터뷰할 때 그때 우리 교회 이야기 좀 해주는 거죠. 제가요, 아, 어, 이렇게 이제 한정화 못 받지만 어, 우리 누구 장로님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해주는 거죠. 어, 목사 이야기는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 스포츠계도 좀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골프도 좀 치시고 체육에 은사가 있으면 그쪽에도 가야 됩니다. 그런데 골프 웨어로 입든 정치인이 빨간색 옷을 입든 파란색 옷을 입든 우리가 입어야 되는 옷은 그런 옷 위에, 그런 옷 밑에 거룩한 옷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든 원수를 이기시고 다스리잖아요. 규라는 상징과 원수들이 발판되게 한다는 표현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가장 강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
하나님 나라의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 거룩한 옷이라는 것이고 주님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공부하지만 가장 우리가 간절히 준비해야 되는 것은 어떤 옷을 입을 것이냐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많은 위험, 우리 대표 기도에도 이야기했지만 유혹이 있고 위협 앞에 무릎 꿇고 싶은 영적 전쟁이 우리들 앞에 항상 있을 것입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 항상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든지 그 앞에서 거룩한 옷을 입는 주의 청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특징이 있어요. 이 마지막 한 가지 따라합시다. 즐거이 헌신하니. 즐거이 헌신하는 것이 우리 청년의 특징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특징이에요. 어떻게 즐거이 헌신하는가? 요즘 저는 수요일마다 비지씨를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에프홈과 달라서? 아, 그거 아니에요. <laughs> 비지씨의 청년들이 좀 살기 때문에, 특히 리더들과 임원이 그 근처에 살아서 수요일마다 우리 리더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 저는 속으로 한번 생각해봐요. 이 친구들이 내가 좋아서 만날까? 아, 나는 좋은데, 나는 젊은이들과 함께 만나서 성경 공부하니까 좋은데, 한번 물어봐야지. 여러분도 좋습니까? 아, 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네. 억지로 받아내는 거죠. 공개적으로 이렇게 물으면 어떻게 대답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여러분, 어, 그래도 주중에 바쁜 회사 다니는 우리 청년들이 회사 마치고 와서 저녁까지 말씀 공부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직장에 있든지 우리가 거룩한 옷을 입는 주님의 백성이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 즐거워야 돼요. 어떤 군사도 하나님 앞에 모인 군사들이 억지로 모여서는 아니 됩니다. 이 시간 금요 성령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도 즐겁게 나올 수 있게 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바랍니다. 우리가, 저 목사도 제발 저는 목표가 있습니다. 일대 제가 담임 목사 십 년을 해보고 우리 마닐라 한인연합교회 부임하면서 제 일생일대 목표는 즐겁게 목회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님들이시여, 교회 신앙생활하되 즐겁게 헌신하며 신앙생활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옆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즐거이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아, 어떻게, 근데 제가 여러분 즐겁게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전화해서 집사님, 교사가 부족합니다. 집사님, 어, 지씨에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이야기할 수 있는데 기대해 보세요. 일단 여러분이 한 건 싫은데요, 즐겁지 않습니다가 아니라 기대해 보겠습니다라는 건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하지만 결국 내가 즐겁게 헌신할 수 있을 그때가 가장 주님께서 우리를 원할 때고 그 마음으로 거룩한 옷을 입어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따라해 주겠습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십니다. 지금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거룩한 옷을 입은 청년들을 통해서 다스리십니다. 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돈 많은 사람이나 많은 권력자가 없어도 좋습니다. 거룩한 옷을 입은 청년 같은 성도님들로 가득한 교회는 결국 승리하는 교회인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할 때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이 가사가 되어서 나온 찬양이 있는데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 앞에 나오는도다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으로 찬양 드릴 때 힘차게 청년처럼 청년답게 힘차게 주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